안녕하세요, 스마트캠핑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구 인승 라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캠핑카 제작하면서 구 인승 라운지를 만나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기회가 됐을 때 한번 구 인승 라운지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고, 어, 신차 출고 가격이 한 사천만 원 초반대 형성되는 그런 옵션이 꽉 찬, 어, 구 인승 하이브리드 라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면은 기존의 스타리아 그 투어러, 어, 이런 모던이랑 완전 라운지급은 디자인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이제 이 무드램프는 똑같이 생겼고요. 이 전면부의 그릴, 어, 금색으로 들어가 있죠. 금색으로 들어가 있고 이 램프도, 어, 엘이디 조명이 박혀 있습니다. 기존의 모던 등급에서 들어가는 그 유료 투어러 모던 쪽에 들어가는 램프는, 어, 돈 주면 이제 네 발, 큰 거 네 발 들어가는데 얘는 여섯 발, 둘, 넷, 여섯, 여덟 발, 여덟 발이 들어가죠. 상향등, 하향등 다 여기서 조절이 되고요. 이 밑에 부분도 금색으로, 어, 도금이 돼가지고 굉장히, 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그리고 로고도, 어, 금색으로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고, 이제 휠도 기존의 그 모던 등급의 그런 투어러에 나오는 휠보다 더 이쁩니다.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어, 다이아몬드 커팅 휠, 굉장히 이쁜 휠이 들어가 있고요. 백밀러도 금색으로 크롬 도금되어 있고, 이 손잡이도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어, 라운지 고급스러움을 더한 그런 느낌이 물씬 풍겨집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 테일 램프도, 뒤쪽 램프도, 어, 엘이디, 큐빅 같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죠. 어, 위쪽은 이제 장식용이고, 어, 이 양쪽 큼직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램프만 봐도 또 굉장히 이쁘고 아름답죠. 그리고 디테일하게 또 이 밑에 부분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금색으로 크롬 도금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고 거의 이제 우리 같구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도 안 해도 되는 디테일한 것들을 많이 집어넣었죠. 어, 외관은 이 정도에서 보고 이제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뒷문도 자동문입니다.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은 문이 열리고 리모컨으로도, 어, 양쪽 이 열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이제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 뒤쪽에, 어, 면발광 그 무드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천장도 스, 어, 스웨이드로 다 필러부터 해갖고 천장 다 스웨이드로 감싸져 있죠. 요즘 고급차에 이렇게 다 저희가 하는 것처럼 스웨이드가 트리밍 됩니다. 그리고 이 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데 참 아깝습니다. 이 부분은 뭐 캠핑카로 개조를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통풍 열선 들어가 있죠. 어, 이 열 의자는 걷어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라운지는 이 버려야 된다는 것들이 너무 아까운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카로 제작할 때 라운지 등급은 많이 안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하고요. 조금 다른 것들은 하이브리다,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쪽에, 어, 배터리 전환해 주는 게 뭐가 있는 것 같고, 계기판도 기존의 모던 등급이랑 조금 다릅니다. 다르고 좀 틀린 거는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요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내비게이션 투, 내비게이션 투 선택하시면 나오는 거 똑같고, 어, 옵션이 이제 라운지 거의 풀옵션급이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굉장히 꽉 차 있죠. 열선, 통풍, 뭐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까지 다. 그리고 밑에 쪽에도 여기 뭐 충전하는 거, 그리고 밑에 쪽에도 충전 포트, 그리고 컵홀더. 스타리아로 바뀌면서 굉장히 수납 공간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많아졌습니다. 스타리아가 이쪽에도 뭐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죠. 그리고 또 가장 이쁜 거는 이렇게, 어, 모던 등급에 들어가는 그 이제 건데 오인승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무드램프, 수납 박스에 무드램프 들어가는 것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엔진룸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겨 있고요. 뭐 기존의 그 디젤 엔진룸이랑은 조금 많이 다르죠. 이렇게 하이브리드 써져 있고, 굉장히 복잡한 무슨 뭐 전기 시스템 같은 것들이 탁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 차량은 휘발유고요. 어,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조용하다는 게 가장 특, 큰 특징이고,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동이 걸린 겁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어, 저 처음에는 뭐 시동이 안 걸린 줄 알았어요. 저희는 이제 디젤차 위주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런 가끔 하이브리드 들어오면은 가끔씩 깜짝깜짝 놀랍니다. 시동 안 걸린 줄 알고. 그래서 버튼식 기어 레버가 들어가 있고, 이쪽 측면에도 어, 무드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엔진 시동 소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뀌니까 어, 이제 좀 내연기관 차 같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옵니다. 그리고 천장 쪽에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크게 비슷한 것 같고, 어, 실내는 크게 큰 변화를 못 느끼는데 외관 쪽에서 라운지 트림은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네요. 저희는 이런 차량이 거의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 왜냐하면 스타리아 차값 자체도 이 차도 사천 초반대를 형성하기 때문에 이 차 갖고 캠핑카를 제작한다 그러면은 거의 뭐 좀 제대로 꾸미면은 한 육천대에 나오기 때문에 어, 쉽지가 않죠. 근데 뭐 이렇게 또 이런 차를 사셔서 저희한테 입고를 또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저희도 이렇게 좋은 차 구경을 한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천장도 그렇고 기존의 그 투어러라든지 어, 카고 오 밴, 삼 밴, 투어러 이런 등급이랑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라운지는 상당히 고급스럽다라는 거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서, 물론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이런 차들이 많지 않, 이제 흔하게 들어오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한번 이번 기회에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가 잡힐지 모르겠는데 어, 디젤보다는 조용하고, 어, 이 차가 휘발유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그래도 디젤보다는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연비는 평균 한 십삼 점 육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차주분 말로는 배터리 무게가 어, 이 열 공간 쪽에 배터리가 심어져 있어 갖고 굉장히 차가 묵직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십삼 점 육 정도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 차 자체가 거의 이 톤 좀 안 되는 무게를 가질 거예요. 이 톤 좀 넘거나 그 무게로 친다 그러면은 또 뭐 적절한 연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우리가 연비 보고 타는 건 아니니까, 음, 라운지를 선택하신 분들은 또 나름대로 이유가 있죠. 그리고 우리 그 스타리아에서는 기본적으로 깡통을 사도, 어, 자율주행, 어, 반자율주행이라고 하죠. 이 크루즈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렉스랑은 좀 다르게 크루즈, 기본, 크루즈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운전하실 때 조금 편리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고, 어, 얘는, 어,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네요. 기어 변속을 할 수, 수동으로 기어 변속할 수 있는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좀 특징이고, 아무래도 깡통이어도 스타리아는 스타리아입니다. 옵션이 스타렉스보다는 조금 더 좋고 그만큼 차값이 아직은 많이 비싸죠. 그래서 이상 그 스타리아, 어, 라운지 구 인승 들어와 이제 입고가 돼서 한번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주고 저도 눈호강 한번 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요거 이제 멀티시트 엠 세븐으로 꾸며질 예정이거든요. 또 멀티시트 엠 세븐으로 꾸며지면 한번 또 영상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이상 스마트 캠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